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알고랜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2025년 최신 정보 자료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대응 타점 준비 방송을 면밀하게 가지고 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알고랜드 차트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실 텐데요. 마이너스 1.33%, 실제로 4거래일 동안 조금 소폭 상승하는 모멘텀을 보여줬죠. 아직 배가 고픈 건 사실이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이 긍정적인 신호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은 이 저점 라인에서 6거래일 동안 퍼센테이지 수익률 발생하는 구간이 거의 30%를 육박을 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주식으로 치면 거의 상한가의 수준, 그러니까 수익을 만들어가는 타이밍, 맥점만 준비를 잘 하셨다면 충분히 받아보실 수가 있고, 계단식 하락형이 나오고 여기 관세라는 전체적인 비트코인이 시작으로 깨지는 구간, 8K 구간이 깨졌죠. 그러면서 완벽하게 우상향 방향으로, 그러니까 음봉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상향 자체가 저점이 높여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우리 알고랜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여기 좀 많이 이탈을 하셨어요. 큰 손들은 이탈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작은 금액들이 꾸준하게 여기 구간에서 실망과 후회 그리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구간까지 올라가는 퍼센테이지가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제가 왜 여기를 설정을 해놨냐면 보유코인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치고 올라가면 100% 어떻게 됩니까? 저항 라인으로 걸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저점 라인에서 적어도 1차 구간까지 올라가는데 몇 퍼센트? 거의 100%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떤 얘기가 되냐면 이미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시작이 됐죠. 어떤 구간? 올라가는 구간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바닥을 완벽하게 찍어가면서 지금 저점 라인 똑같이 어디랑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까? 자, 바로 우리 알고랜드하고 똑같이 움직이고 있죠. 여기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바이낸스에서 이 비트코인 전체적인 시황을 체크하고 8.5K 구간, 지금 대형 호재가 나온 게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85,000달러로 회복을 하면서 대량 청산을 했던 고래들이 매집의 본격화의 시동을 걸었다라는 거. 투자심리 위축, 관세 폭탄, 여러가지 안 좋은 이 이슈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던 구간에서 청산을, 이 청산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수익을 봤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서 다시금 끌어올리는 매집이 본격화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 거기에 여러분들 ETF 시장도 8일 만에 다시 순입으로 전환이 되면서 약세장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자금이 들어오면 약세장이 계속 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미 미국에서 엄청나게 애리조나주 상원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이 통과가 됐다는 거예요. 지금 오클라호마 시티, 텍사스주 계속해서 입법이 들어가 있는 게 첫 사례로 통과가 됐다. 정부에서 여러분들 암호화폐 손을 대겠다라는 거예요. 자, 디지털 자산 준비금 법안이 통과가 됐고, 재무부에서 디지털 자산 관리를 하도록 하고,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이 공공기금이 직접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한다.
정말 여러분들 대형 호재가 아닐 수가 없겠죠. 거기에 이 어려웠던 국정을 다 해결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칼을 뽑았죠. 비트코인이 오른다. 여러분들 미국 트럼프 대통령 주최로 7일 첫 가상화폐 서밋이 개최가 되는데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여러분들 이 가상화폐 업계에서 창업자 그리고 최고 경영자 투자자들이 대거 참석을 하면서 이번 회의에서 백악관의 가상화폐 총책임자인 이 데이비드 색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사회를 맡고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할 겁니다. 지금 이 구간이 완벽한 대형 호재의 이 대불장을 또 다시 한번 알릴 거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많이 났어요. 실제로 너무 이 긴축재산으로 입법하고 돌아가는 과정인데 급격하게 조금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자, 그래서 우리 알고랜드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여기 제가 치고 올라간다라고 설명드렸던 구간이 분명히 있죠. 자, 그런데 어떻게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제가 설명드린 대로 누가 고래들의 매집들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매일 on-chain link에서 우리 알고랜드에 자금 유입되는 거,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동반되면서 실리고 있다라는 거겠죠. 무슨 말씀이냐면 실제로 이렇게 올라갔던 구간에 이 절반의 거래량이 실린다라는 거는 조용히 이 매집 흔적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마지막 이 타이밍을 놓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고래들의 VIP 정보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보를 바탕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를 하시고 거기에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되어 있는지, 자, 거기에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모든 부분을 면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나가심에 있어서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수가 있고, 실제로 플러스 플러스로 전환되는 이 습관화를 길러 나가신다라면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 VIP 핵심 정보를 어렵게 좀 구해오고 준비한 만큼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590-1672번 문자메시지 이 고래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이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니까 내용적인 부분 흐름을 꼭 체크해 보시고요. 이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돼 있는지, 자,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설정하면서 이 상승의 모멘텀이 어떤 부분으로 존재하는지 거기에 발맞춰서 준비를 해보시는 시간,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 100억 코인의 생각을 더해보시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분명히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어렵지 않다. 한 번의 습관만 길러 나가시면은요, 계속 이 플러스로 전환되는 내 계좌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아, 이래서 이 세력들 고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구나. 자, 이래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을 보지 못했구나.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많이 담아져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화면에 보이는 고래들의 이 VIP 정보 010-7590-1672번 문자메시지 고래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 바로 보시기 편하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수익이고 모르면 손해라는 얘기가 있고, 백지장도 맞들면 낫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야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 여러분들 충분히 2025년 경제자산 마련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는데 조금의 도움이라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